오늘은 모처럼 관악산에 왔습니다. 관악산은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고 코스가 다양하고 암릉과 볼거리가 많은 곳이죠. 서울 시민한테는 아주 보배와 같은 산입니다. 코스는 어디로 할까요? 원래 정해놓고 다니는 건 아니지만 오랜만에 수영장 능선 한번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버스 서울대 공학관에서 버스 노선을 따라 도로를 따라 계속 하다 보면은 천문대인가 하는 곳이 있어요. 그곳이 들머리입니다. 잘 찾아가겠죠? 이곳 전파 천문대 표지에서 임도를 따라 오른쪽으로 진행하면은 수영장 능선이 시작됩니다. 도로를 따라 조금 오르다 보면은 왼쪽에 이렇게 리본 걸려 있고요. 줄이 설치가 돼 있죠. 이곳으로 오릅니다. 3년 만에 왔더니 생각이 전혀 안 나네. 그때는 이쪽으로 하산했었는데. 바로 아래쪽에 수영장이 보입니다. 나무에 좀 가려져 있네요. 뭔가 웅크리고 있는 모습 같기도 하다. 암릉이 아기자기한 게 길이 이쁘다. 이쪽도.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자운암 능선입니다. 위치 표지목이 보이는구나. 수영장 능선 하 지점. 여기는 좌우는 경관이 없어. 근데 등산객이 한 명도 없어 가지고 조용히 오기는 최고네. 여기가 한 달쯤 꽃 필 때 오면 아주 좋겠다. 뭔가 이름이 있을 것 같은데 바위가 떠오르지가 않아. 살짝 한번 올라가 봐야지.
언제 올라왔지 여기까지? 너무 쉽게 올라왔어. 등산객이 하나도 없어갖고 이 코스 너무 좋다. 수영장 능선. 머지않아 꽃을 피우겠구나. 여기 완전히 진달래가 좌우로 그냥 천지네. 엄청 이쁘겠다. 길이 너무 예뻐. 앞에 길이 나무가 가려져 갖고 꼬불꼬불한 이런 길이 난 제일 좋던데. 올라갈수록 조금씩 암릉이 있네. 이거 좀 멋있다. 올라가 보자. 서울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 자운암 능선. 뭐 발 뒤질 데가 있으니까 어려운 곳은 아니야, 이런 곳은. 소나무도 이쁘고. 계속 이런 바위를 타고 올라가야 돼, 그지? 가보자. 재밌어. 멋진 암릉이다.
올라와서 보니 서울대 너머로 서울시까지 한눈에 잘 보인다. 근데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많어. 아, 여기 근사하다. 뭐 올라가 봐야지. 멋지다. 아마 저쪽이 이제 사당능선 쪽일 거고, 아직도 자운암 국기대보다는 고도가 좀 여기가 낮구나. 좀 더 올라가야 돼. 웬 까마귀들. 수영장 능선 상지점 도착했어요. 연주대가 이제 바로 앞이구나. 이제 암릉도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아, 이거 희한하게 생겼어. 뭐를 닮은 것 같긴 한데 막상 이름을 붙이려니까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관악산에는 참 재밌는 바위들이 많아. 아, 바람이 솔솔 부니 시원하고 이제는 겨울은 완전히 지난 것 같아요. 조망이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오늘 수영장 능선 3년 만에 와가지고 예전에 너무 멋있었던 기억을 되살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운암 능선, 연주대 정상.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아직도 암릉이 남았어. 묘하게 생겼다. 이건 한쪽으로 기울면 넘어질 것 같은데 빨리 지나가자. 하트바위 같다. 눈앞에는 진달래 나무겠죠? 여기 활짝 필 때쯤 돼가지고 다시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수영장 능선 잊고 있어서요. 너무 좋습니다. 너는 이곳에 자리를 잡은 지 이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는구나. 현재 위치가 K19번 연주대 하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은 제가 일몰 산행할 때 사진 많이 찍는 장소가 있어요. 연주대 바로 아래쪽에 솔봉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부르는데 그곳하고 얼마 남지 않았어요. 바로 왼쪽에는 사당능선이 나무에 가려져 있지만 잘 보이고요. 연주대 향해 가죠. 한 50m 앞에 사당능선하고 합류하는 곳이 보이네요. 사당능선에서 올라오는 분들 꽤 많이 보이고요. 저쪽에서는 이 수영장 능선길을 잘 모를 겁니다. 이쪽은 많이 알려진 코스는 아니에요. 사당능선하고 합류.
솔봉 도착했습니다. 여름에 일몰 산행 와가지고 인천 쪽 배경으로 일몰 사진 찍는 장소입니다. 소나무가 멋있어갖고 솔봉이라고 부르죠, 저는. 솔봉에서 연주대 정상 보고 있어요. 데크 계단 위에서 솔봉 조망해 보고 있습니다. 관악산 정상에는 여전히 인증하려고 줄을 선 분들이 많아요. 처음 온 분도 있을 거예요. 관악산 정상에는 자주 온 사람도 있을 거고, 즐거운 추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연주대 해발 629m 도착했습니다. 줄을 쫙 서가지고 혼자서 인증은 못할 것 같아요. 연주대 정상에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도림천 계곡으로 하산하죠. 왼쪽은 연주사 과천 방향, 서울대 공학관 방향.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왼쪽으로 가면 서울대 공학관, 오른쪽은 연주사. 서울대 공학관 도착. 오늘은 3년 만에 수영장 능선 등산했습니다. 3년 만이라 기억이 좀 가물가물했는데 올라가면서 생각이 좀 났어요. 많이 알려지진 않은 곳이에요. 그렇지만 어느 곳 못지않게 암릉이 재밌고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관악산 산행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